자, 다항식 나누기 단항식은 이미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에서 다뤘기 때문에 다항식 나누기 단항식은 하지 않고요. 어, 설명 안 할게요. 자, 다항식 나누기 다항식 이거를 할 거야. 자, 첫 번째는 일단 순서는 일단 다항식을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세요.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연수의 나눗셈과 같은 방법으로 하면 돼요. 자, 그런데 자, 나머지가 중요해. 자, 나머지가 그 나누는 식의 차수, 나머지의 차수가 나누는 식의 차수보다 작을 때까지 나눕니다. 자, 예를 들면 너네 나눗셈을 하면 뭘로 할까? 자, 이거 안 써도 돼요. 자, 이 나머지라는 건 나누는 수보다 작죠? 마찬가지, 차수도 마찬가지예요. 자, 나머지의 차수 있지? 나머지의 차수가 나누는 식의 차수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나눗셈을 한번 해볼게요. 요거 <clears throat> 일단 식은 내림차순으로 정리되어 있어야 돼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칠을, 이거 다항식이지. 다항식을 x 플러스 이라는 다항식으로 나눌 거야. 자, 최고차 항만 먼저 보세요. 최고차 항만. 자, x에 무엇을 곱하면 삼 엑스 제곱이 되죠? 삼 엑스를 곱해야 되죠? 그 다음에는 삼 엑스를 얘한테 곱하고요. 삼 엑스를 얘한테 곱하세요. 그 다음에 위의 식에서 아래식을 우리 나눗셈 할 때는 어떻게 하더라? 빼죠? 위의 식에서 아래식을 빼주는 겁니다. 자, 얘에서 얘를 빼고요. 자, 얘는 그대로 내려오는 거야. 자, 얘는 그대로 내려와서 플러스 칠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엔 또 최고차항만 보세요. 차수가 제일 높은 거. 자, x에 뭘 곱하면 이 엑스가 되죠? 플러스 이를 곱해야 되죠? 플러스 이를 x에 곱하고 이 엑스 플러스 이를 이에 곱합니다. 자, 나머지가 자, 위의 식에서 아래식을 빼면 삼이 되죠? 자, 얘가 나머지인데 얘는 차수가 영이죠? x 입장에서. 자, 얘는 차수가 일이죠? 그러니까 나머지의 차수가 나누는 식의 차수보다는 작아야 된다 이거야. 같아도 안 됩니다. 자, 그때 얘를 뭐라고 부르죠? 얘를 몫이라고 부르겠죠. 몫. 자, 얘가 나머지일 거고요. 나머지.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여기 오는 식이 실제로는 뭐랑 같죠? 여기 오는 식이 얘와 얘의 곱과 같아요. 삼 엑스 플 자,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자, 이렇게 하지 말고, 자, 밑으로 갈게요. 다시. 자, 다항식 A를 다항식 B로 나누었을 때 몫을 Q, 나머지를 R이라고 하면 A는 비큐 플러스 R. 이거 아주 중요해. 이거 고등학교 내내 나옵니다. A를 B로 나누는데 몫이 Q, 나머지가 R이다. A는 비큐 더하기 R이라고 해요. 자, 만약에 이제 R이 영이라고 하면, R이 영이라고 하면, 자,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하겠죠? 나머지가 영이다 라는 거니까. 자, 여기서 R이라는 건 나머지죠? 나머지의 차수가 B, 나누는 식, 나누는 식의 차수보다는 작아야 된다라는 거고, 자, 저 식이 왜 나왔냐? 자, 이 그림인데요. 자, A라는 식을 B라는 식으로 나눴는데 몫이 Q래. 그럼 여기 오는 거는 얘와 얘를 곱한 게 올 거야. 자, 그러면 나머지라는 건 얘에서 얘를 뺀 건데 그게 나머지 R이다. 마이너스 비큐 이항한 게 얘가 됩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래서 음, 다항식 에프엑스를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얘고 나머지가 쟤다. 자, 만약에 A를 B로 나누었을 때 몫이 Q, 나머지가 R이면 A는 나누는 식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와 같았어. 자, 에프엑스라는 다항식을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잖아요. 자, 그럼 나누는 식과 몫을 곱해요.
그 다음에 나머지를 더해주면 됩니다. 자, 이게 여기에는 안 나와 있나? 아. 자, 좀 이따 나올 텐데요. <clears throat> 자, 일반적으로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자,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A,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에이엑스 플 B, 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는 나머지가 에이엑스 제곱 플 비엑스 플 씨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A는 영이라는 말이 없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여기 에이엑스 플러스 B에서 A가 영이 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요, 일 차 식이 아니고요, 일 차 이하의 다항식이에요. 다항식. 자, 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뭐가 될까? 이 차 이하의 다항식인 거야. 그러니까 이 차식일 수도 있고 일 차식일 수도 있고 아니면 상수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반드시 이 차식인 건 아닙니다. 자, 그랬을 때 자, 다항식의 나눗셈을 해보면 꽤나 복잡해요. 복잡해서 실제로 얘를 자, 자주 하지는 않을 거고, 그래서 조립제법이라는 걸 할 텐데요. 자, 숫자만 가지고 하는 나눗셈을 이제 조립제법이라고 하는데, 자, 다항식 에프엑스를 x에 대한 일 차식으로 나눌 때 쓰는 거야. 일 차식으로 나눌 때. 자, 그때 나눗셈을 직접 안 해요. 이거 안 하고, 이거 안 하고, 계수만을 이용해서, 계수만을 이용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을 조립제법이라고 해요. 조립제법. 자, 여기서 하는 내용을 조립제법을 써서 나눗셈을 해보겠습니다. 자, 얘를 얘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는데, 일단 자, 삼 차 항, 이 차 항, 일 차 항, 상수항이죠? 계수만 쓰는 거야. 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육. 그리고 니은자를 크게 한번 그립니다. 자, 그리고 일 차식으로 나눌 거야. 일 차식. 자, 저기에 뭘 대입해야 영이 되죠? 이를 대입하면 영이 되죠? 자, 니은자 왼쪽에 이가 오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그냥 내려오고요. 처음은 그냥 삼이라는 숫자가 내려오고 그 다음부터는 곱해서 올라가요. 이, 삼, 육. 자, 그 다음부터는 더해서 내려와. 사, 이, 사 곱해서 올라오고요. 더해서 내려와. 곱해서 올라가고요. 더해서 내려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맨 마지막에 얘가 이제 나머지가 될 거고요. 얘가 자, 보통 몫이라고 표현하는데 몫에 관한 우선 정보라고 할게요. 자, 제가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으면, 자, 일단 여기에서는 이게 몫이에요. 몫. 몫인데, 자, 순서대로, 자, 상수항, 일 차 항, 이 차 항의 계수인 거야. 그래서 몫이 삼 엑스 제곱 뿔 사 엑스 뿔 구가 되는 거고요. 이 친구가 나머지가 되는 겁니다. 얘가 나머지. 자, 완전히 새로운 방법이죠? 좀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음, 자, 에프엑스를 x뿔 a분의 b와 에이엑스뿔 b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의 관계를. 자, 얘네들을 비교를 해보면, 자, x뿔 a분의 b와 에이엑스뿔 b를 비교를 해보자고. 그러면, 자, 좌변에다가, 아, 좌변이란다. 여기에다가 a를 곱하면 둘이 같아지는 상황이죠. 자, 여튼, 아, 좀 더 필요하네. 음. 자, 다항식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x뿔 a분의 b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 나머지가 r이라고 하면, 자, 나누는 식과 몫은 곱해요. 자, 나머지는 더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a를 곱해주고 a로 나눠줘도 이 식 자체는 변하지가 않죠? 왜? a끼리 약분이 될 거니까. 그러면 자, 여기는 분배를 시켜 놓으면 이렇게 됩니다. 에이엑스 플러스 b.
자, a분의 qx 플러스 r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 나머지가 r이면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잖아요. 몫이 얘가 되는 거야. 나머지는 그대로고요. 자, 무슨 말인지는 나중에 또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는 다항식 나누기 단항식이니까 여러분들이 할 수 있고요. 자, 이 나눗셈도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조립제법도 뒤에서 볼 거니까 오케이. 삼십 쪽으로 오세요. 삼십 쪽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있다. 삼십 쪽. 자, 다음 나눗셈의 몫과 나머지를 구하시오. 자, 사실 일 번과 이 번은 나누는 식 있죠? 나누는 식이 일 차식이라 조립제법이란 걸 쓸 수 있는데 그냥 나눗셈을 해볼게요. 자, 왜 없냐? 아, 있다. 좋은 거. 자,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자, 내림차순 정리하고요. 이 엑스 플러스 일로 나눌게요. 자, 맨 처음에는 최고차항을 보라 그랬죠? 사 엑스 제곱은 이 엑스에 무엇을 곱해야 되냐면 이 엑스를 곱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엔 이 엑스를 여기 분배한 걸 밑에 써주는 거야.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그 다음에 위에 식에서 아래 식을 어떻게 빼주죠? 나눗셈 할 땐. 자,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에서 이 엑스를 뺄 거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고, 자, 삼, 여기 영 있는 거지? 영? 삼 빼기 영이니까 삼. 그 다음엔 또 최고차항 마이너스 사 엑스 보세요. 그러면 이 엑스에 무엇을 곱해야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냐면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되겠죠? 얘가 얘와 얘한테 곱해진 게 여기 밑에 쓰여지는 거야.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엔 위에 식에서 아래 식을 빼줍니다. 오가 되겠죠. 자, 이러면 여기에서 얘가 뭐? 몫이고요. 자, 얘가 뭐? 나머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건너뛰고요.
삼 번, 삼 번, 사 번 볼게요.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십칠 엑스 마이너스 삼 나누기 x제곱 플러스 이. 자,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잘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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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 아이고. 자, 사랑하는 태양 맨 처음에 뭐 곱해야 되니? 그렇죠. 이 엑스를 곱할게요. 자, 이 엑스를 곱하면 얘 이 엑스 곱해주면 이 엑스 세제곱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얘랑 얘를 곱하면 뭐가 되지? 사 엑스가 되죠. 사 엑스? 사 엑스를 얘 밑에 쓸게. 차수에 맞게 사 엑스를 여기에 써주는 거야. 그 다음에 위에 식에서 아래 식을 빼줍시다. 자, 얘에서 얘를 빼주면 마이너스 구 엑스에서 영을 뺀 거죠. 영을. 자, 여기도 영을 뺀 거죠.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십삼 엑스 마이너스 삼. 자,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그 다음엔 자, 얘가 나와야 돼. 자, 뭘 곱해줘야 되지? 마이너스 구를 곱해주면 되죠? 마이너스 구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팔이고 위에 식에서 아래 식을 빼주면 됩니다. 십삼 엑스 플러스 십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가 몫이고요. 얘가 나머지가 됩니다. 그럼 나머지 차수가 몇이죠? 나머지 차수가 일이야. 자, 나누는 식의 차수가 몇이죠? 이죠? 그럼 나머지의 차수가 나머, 나누는 식의 차수보다 작으면 되는 거예요. 자, 다음 사 번. 사 번도 잘 보세요. 사 번은 쓸 때 이렇게 쓸 거야. x 네 제곱. 자, 사 차항 다음에 삼 차항. 다음 이 차항인데 이 차항이 이 차항이 없어. 그 자리는 비워둡니다. 그 다음 일 차항 상수항 쓰는 거야. 자, 이거는 자, 원래 이렇게 안 해도 되지만 실수를 방지하기 위한 거야. 자, 나머지는 똑같아요. 자, x 제곱 곱하고요. x 네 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 제곱. 그래서 위에 식에서 아래 식을 빼줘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육. 자, 여기부터는 동일합니다. 자, 여기부터 설명을 생략할게요. 자, 밑에 삼십팔, 삼십구 체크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다항식의 나눗셈. 자, 얘를 이 다항식을 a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이거고요. 나머지가 칠 엑스 플러스 십입니다. 자, 이러면 어떤 식이 나오냐면요. x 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라는 식을 a로 나누잖아요. 자, 나누는 식과 몫은 곱해줘. 자, 나머지는 더해줍니다. 자, 구해야 될 식이 a니까 a를 제외한 얘는 일단 이항을 시키면요. x 네제곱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a에 이렇게 되죠? 그러면 a라는 거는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야? x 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십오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이라는 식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이해되나요? 자, 나누는 방법은 자, 보고 따라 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에 자, 십사 번 중요해요. 잘 보세요. 자, 얘를 봤을 때 자, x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에프엑스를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큐엑스, 알엑스라고 하는데 에프엑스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래. 자, 얘를 봤을 때 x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뭘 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냐? 곱하기 삼을 해주면 되죠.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문장을 식으로 써볼게요. 자, 이 문장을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 큐엑스. 자, 나누는 식과 몫은 곱하고요. 나머지는 더해주면 되는 거야. 자, 얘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는 식이 얘였는데 얘로 바꿀 거야. 그러면 여기에 삼을 곱해주면 돼요. 여기에 삼을. 내 마음대로 삼을 곱했으니까 식이 바뀌어버렸어. 그래서 도로 삼으로 나눠줄 건데 여기다 나눌게요. 여기다. 그럼 얘를 계산을 하면, 얘를 계산을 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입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둘 다 같은 에프엑스죠. 그래서 에프엑스를 이 친구 얘가 이제 나누는 식이야. 나누는 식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이면 이 친구가 이제 몫이 되는 겁니다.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밑에 사십, 사십일 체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조립제법 해볼게요. 조립제법. 자, 개념 원리가 문제를 잘 넣어놨어. 자, 여기 삼 차, 삼 차항, 이 차항, 상수항, 일 차항이 없죠? 자, 그럼 일 차항의 계수는 영이라고 생각하고 하는 겁니다. 조립제법을 이용할 건데요. 조립제법은 숫자만 가지고 하는 거야. 자, 삼 차항, 이 차항. 자, 여기 일 차항이 없으니까 일 차항은 영이라고 두고요. 상수항 마이너스 오. 자, 니은자 크게 해서, 자, 얘에 무엇을 대입하면 영이 되죠? 마이너스 이. 자, 처음에는 그냥 내려오고요. 그 다음부터 올라오는 건 곱해서 올라와. 얘랑 얘랑 곱해서 올라오고요. 내려오는 건 더해서 내려와요. 얘랑 얘랑 곱해서 올라오고요. 내려오는 건 더해서. 얘랑 얘랑 곱해서 올라오고요. 내려오는 건 더해서 내려와요. 자, 그러면 몫은, 자, 얘가 몫에 관한 정보라고 했죠? 제가 몫이라고 하진 않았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가 몫이고요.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 번에 별표 쳐놔. 이거 진짜 중요해. 자, 잘 보세요. 자, 똑같이 조립제법을 할 건데요. 이 마이너스 오. 자, 계수들만 쓰는 거야. 오, 삼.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뭐 넣으면 영 되죠? 이분의 삼 넣어야 되죠? 얘 영 만들려면 이분의 삼. 자, 처음에는 그냥 내려오고요. 그 다음엔 곱해서 올라와. 얘랑 얘 곱해서 삼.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더해서 내려옵니다. 마이너스 이. 곱해서 올라오고요. 더해서 내려오고요.
곱해서 올라와요. 더해서 내려오고요. 자, 아까 몫에 관한 정보라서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을 몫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태양아 앞에 봐. 자, 조립제법 하는 것 자체는 단순해. 근데 문제는 이 조립제법의 결과랑 우리의 의도랑은 살짝 달라요. 자, 우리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고 싶었는데 이 조립제법의 결과는 뭐냐면요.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식을요. 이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눈 게 아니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으로 나눈 거야. 이분의 삼으로 나눈 거야. 그 결과가 얘다 이겁니다. 그래서 걔를 다시 식으로 만들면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제곱을 오엑스 플러스 삼은 자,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으로 나누었더니 그때의 몫이 얘라는 거야. 이 조립제법의 결과는 이엑스 마 삼으로 나눈 몫이 아니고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으로 나눈 몫이라는 거야. 자, 그래서 순서대로 상수항, 일 차항, 이 차항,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얘가 몫이고요. 얘가 나머지야. 그럼 우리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만들어야 되잖아. 그럼 아까 어떻게 했나요? 이를 곱하고 이로 나눠줘요. 그래서 이 다항식이라는 녀석은 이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요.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몫이고 나머지가 육이라는 겁니다. 얘가 몫입니다. 얘가 몫이 아니라는 거예요. 얘가 나머지고요. 이해했나요?
근데 몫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하냐고?
아, 하나 다 그 일 번 같은 거는 어떻게 해요?
아, 오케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조립제법의 결과는 음, 어디 갔어요? 일로 옵시다. 왜 여기 없어? 없네. <clears throat> 조립제법에서 자, 나누는 식.
자, 나누는 식이 있을 거야. 이 친구의 x의 계수는 항상 일이야. 항상 일. 그걸로 정해져 있습니다. 조립제법에서는 나누는 식이 있는데 걔의 x의 계수는 항상 일로 고정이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아까 조립제법이 언제 쓸 수 있는 거였냐면 조립제법은 x에 대한 일 차식으로 나눌 때는 다 쓸 수 있어. 뭐 삼 엑스 플러스 뭘로 나눠도 쓸 수 있어. 문제는 그 결과가 어, x의 계수가 일인 걸로 나눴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자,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뭔가 자, 이상하다라는 걸 발견할 때는 x의 계수가 일이 아닌 경우는 아, 이게 몫이 아니겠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나누는 식이 일 차식인데 조립제법으로 나누는 식이 일 차식인데 x의 계수가 일이 아닌 경우 얘가 몫이 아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자, 삼십이 쪽에 여기 사십이, 사십삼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이십구 쪽. 자, 삼십오에 일, 삼십육에 일, 삼십칠에 삼십칠에 일 체크한 거 풀어서 갖고 오세요.